왜 좋아?
아니야, 아니야. 우린 이거밖에 안 했었어.
이건데, 윷놀인데. 대발리 던지시네.
유치요.
그냥 쉴 틈 없이 <laughs> 달리시네.
그게 뭐야?
<laughs> 저 갈게요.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어우,
어, 미션 축하, 축하.
우와.
미션 중.
걸 나올 것 같아, 마달.
와, 미션!
어, 먹어야지, 이거.
업어,
잡아야지, 잡아야지.
이거 없지.
아자자자 차! 미션
업어.
야!
성공!
왜 업었어? <laughs>
오? 또 업어, 업어.
놀랐지?
저거 욕심이죠?
아유, 다 잡네.
미션이다!
이게 뭐야?
야, 업어, 업어!
밟아, 밟아, 밟아.
자신감 미션?
나이스!
아이씨.
오, 인계 넘어갔구나.
미션 터져. 야, 잡아, 잡아,
아,
야, 도가 이렇게
잡아.
어, 미안.
흔한 거였어?
나이스.
어?
유치요.
캐리 하신다. 잡으시죠.
잡을까?
어.
야, 업고 가야지. <laughs> 유야, 업고 잡았어야지.
잡겠지?
그냥 갈까?
가, 그냥 가.
오빠가. 으, 아이씨.
엉. 엉.
성공!
아, 개웃기네.
뭐지? 티티.
새로 놔야지. 아, 이거 팀이 어떻게 재미없게.
어.
첫 번째 있는 거는 다 잡아주겠지?
잡고 가세요. 잡고 가세요, 저.
짱돌이?
당연하죠.
야, 빨리 잡으러 가.
너만 믿어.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아, 잡아줘.
당연하죠.
좋아. 와, 미션이다!
야, 너 무슨,
어딜 가?
어째 이러지?
거의 도잡기냐?
야, 도 미션 뭔데?
어, 완전.
잡아야지.
또. 업어, 업어. 빨리 업어.
아, 아, 이거 그냥
잡아야지.
멍청아!
가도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잡으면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업어, 업어! 빨리 업어!
아,
자신감 만빵!
아, 봐줬다. 야, 잡으러 가자, 저거.
아이씨.
아씨.
아유, 고민하지 마.
해보시지.
미션 먹었다.
아, 미친. 아우, 씨.
<clears throat>
들어가, 들어가, 우선 들어가. 두 개짜리.
예.
넌
예.
아, 잡는 거.
내가 보이지도 않게 해버리겠다.
<laughs>
내가
어, 오!
어,
너 보이지도 않게 해버리겠다.
어. 나이스.
와봐. 빨리 와봐.
어, 미안.
빨리 와봐.
오, 나이스.
백도!
처음 거, 처음 거. 아니, 지금 나온 거,
처음 거 가야지 뭔 소리야. 아, 재미없게 하시네.
걸.
거리요.
앞질러, 앞질러라.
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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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닥쳐.
뭘 앞질러라야. 너 개나 나와라.
아!
좋아.
<laughs> 내가 너 아예 보이지도 않게 해주겠어.
아, 쟤 미친, 도 미친 개 잘해.
성공. 좋아, 좋아.
도만 나와.
너 꺼져.
도귀신.
<laughs> 내 눈앞에서 보이지 마.
와, 욕심 오졌다.
어.
아, 오졌다, 이거.
욕심 오졌다, 진짜 이거.
아.
다 잡히겠네, 씨, 진짜. 아.
미션 성공.
나이스.
어우.
일단 잡으시죠. 나이스.
뭐 갈까?
아니요, 아니요. 한번 던져요.
와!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말이 돼 이게?
던져요. 잡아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개로 잡고 일단.
어허. 한번 던지시죠.
어, 미안.
어?
또.
<laughs> 띠용.
백도.
모유 백도인데.
갑자기 갑분싸 됐죠?
<laughs> 띠용. 이거!
나는 새로 간 거 백도 하고 못유로 업는다.
아니, 새로 나와야지. 새로 뭐 해? 새로, 새 말을 뭐 해서 유추로 저거 잡아야지.
아!
아, 이걸 알려주면 어떡하냐.
아, 님!
야, 드레솔.
어?
마요님!
나이스!
마요님 진짜 왜 그러시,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역시.
저거.
안 놓고
잠만,
제일 안쪽에 있는 거.
기억자도 모른다를 여기서 쓰는
걸 자리에 있는 걸 개로 올라가세요.
윷게 가야지, 윷게. 윷게 가야지 우리를 잡을 수 있어.
업어서 간다.
그 다음에 유추로 잡으세요.
윷게 가야.
아,
아.
야, 이 드레솔.
힘들다.
너의 욕심으로부터 다 시작된 거 알지?
야, 아니야.
저기다가,
저것만 잡으면 돼. 야, 어차피 개 나와.
잘 가.
이거.
어? 아, 말판 나가지고 이게 이렇게 됐잖니?
백도 나와라. 야, 내가 얘네 한번 잡아볼게.
좋아.
아, 근데 <laughs>
아유. 야, 뭘 잡냐.
아, 피곤해.
좋았어. 마요님 저거 꺾으시죠?
피곤해.
어떤 거?
저 오른쪽에 있는 거.
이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제일 왼쪽.
제가 첫 번째 라인 다 조져 놓을게요.
백도 나와라.
님은 편하게 가세요.
음, 네.
미션 달성.
해봐.
좋아.
잉.
야, 업어. 우리는 잃을 것도 없어.
잡았어. <laughs>
야, 야, 이 미친! <laughs> 또 잡혔어.
말 티티, 티티.
아유. 아.
야, 날 잡고 가라는 거지, 이제.
아유.
날 잡고 제 마유 쫓아가면 돼.
잡아라, 잡아.
난 너가 뭐 막 이렇게 막 나올.
기분 좋아 찬스.
야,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닥쳐.
어, 큰일 났다. 쌍돌 도망쳐.
걱정 마, 걱정 마.
오호, 대박이다.
아, 미친 거 아니야?
좋아.
아, 진짜.
미안해서 어쩌나.
그 욕심
야, 내가 다시 한번 나를 밟고 갈 수 있는 <laughs> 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
욕심 스노우볼 오졌다.
닥쳐. 닥쳐. 진짜 이거 그대솔의 말판 욕심에 의해서. 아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마지막에 한 판 한번 해볼게. 백도로. 아, 네가 걸어서 왜 너가 나와.
모래 내가 나왔는데 뭐.
<laughs> 왜 네가 나와 그거를.
아우.
아, 잘못 백도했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위험한데, 이거 전부 다?
미션 성공.
도.
미션 먹었다.
와, 이 와중에 미션 먹은 거야?
오!
어?
오!
어. 야, 위에 쫓아가, 위에 쫓아가.
아니야, 우리 잡진 못해.
살짝 던지고.
이요.
나 도 잘 나오는 거 알지? 나 도 완전 개 잘 나오는 거 알지?
고민되죠.
응, 너 개. <laughs> 잘 가.
이럴 때가 오냐? 아유.
와, 씨.
거리요.
잘 따라오는데?
괜찮아, 꺾었어, 쟤.
아, 이렇게 하면 못 잡지.
좋아. 아자자자 차.
개요. 개요. 업어, 업어.
뭘 어떻게 업어?
못
어떻게 없죠?
아.
업어.
야, 밑에 두 개, 밑에 두 개, 밑에 두 개.
너무 있잖아. 네. 어차피 나는 열로 꺾여서 못하니까.
땡겨, 땡겨! 아무거나.
개, 개.
어?
요.
개, 개, 개.
요.
윷걸.
어떻게 해야 되지?
들어가. 말 받을 면에 너는 살아.
아, 나를, 아, 이거 유수로 잡아도,
<laughs>
유수로 잡아오면 못하나?
못해. 뭐만 돼.
하나 있는 거 들어가.
그러면 이거 유수로 가고
새로 나?
띠용.
여기서 기다립시다. 아휴. 뭐야, 제 거 하나 더 있었어?
<laughs> 오.
하나 더 있어.
캐리하자, 캐리하자.
좋아.
왜 시리가 반응하지?
아, 미친.
캐리아 사는.
가자.
오호.
어.
위험하당. 윷걸? <gasps>
해고문이나?
뭐야.
어이? 뭐?
어머.
괜찮아, 괜찮아.
와봐.
우리는 두 턴에 걸쳐서 가잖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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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밑에, 밑에, 업어, 밑에.
아, 뭐.
어허.
아니야, 마유께 하나가 남았다는 거. <laughs>
무려.
오!
미션 먹었다.
대박 사건.
갑자기 힘주는데?
아우! 어떻게 해야 되지? 뭐에
도모, 도모.
뭐라고?
도 하나 놓고 그걸로 뭐를 가라고.
그걸 왜 뭐로 가?
그럼 위에서 쫓아가게 되는 거잖아. 새로 도를 놓고 그걸로 뭐를 가라니까? 어.
내 볼 때는 못 잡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건 놔야죠.
좋아.
거리요.
걸리요. 내 걸 잡고, 어잉?
자신감 만빵.
어?
나이스.
거리요.
쟤는
들어갈까?
어, 들어가자.
잡아야 할 때 안 잡고, 쟤는 잡아야 할 때 안 잡고.
들어가? 아니, 왜냐면 위에 있는 걸 빨리 가야 되잖아.
미션 먹었다. 도.
돈대 뭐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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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빨리 가라고, 그거 위에 있는 거.
안녕.
짱돌 잡으면서 와.
아유, 야,
<laughs>
잡으면서 와.
내가 죽여버릴게. 넌 가.
어.
아, 비켜줄게.
와, 대박.
내가 내 걸 잡고 갔었어야지.
거리요.
그래.
아, 두 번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했지. 얼른 와.
아유.
우선 와, 마유.
오.
뭐.
개의 뭐라.
막, 너 하나라도 <laughs> 들어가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너 말박이야, 그러면.
야, 그럼 나 잡을 수 있어.
너 파산해.
개모로 날 잡아. 개모로 날 잡을 수 있어. 개모로.
욕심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괴모로 잡으면 좀, 저건 좀 욕심인데?
아, 아니야. 우리는 그 누구도 못 들어가게 하면 돼.
차라리 잡을 필요 없잖아. 업으면 됐잖아.
응.
어? 야, 같은 팀 거 잡으면
아니지. 그래야지 한 번 더, 어?
도.
한 번도
한 번도 못하지.
뭐 못해?
없는데?
뭐로 잡으면.
어. 아, 맞다.
거리요.
유수로도 못해 하잖아, 근데.
그러니까 뭘로도 못 잡았지.
아, 그냥 모 개로 갈걸.
아싸.
아.
마유 괜찮아요. 저도 있으니까.
개.
음.
아, 이제. 아.
우후, 미션 달성.
도.
조.
미션.
좋아.
도귀신.
윷.
유치요.
아니, 왜 이때.
<laughs> 나이스.
아.
자신감 만빵.
<laughs>
저거 잡았어 또.
야, 내가 아까 잡으라 할 때 잡았어야지. 그땐 왜 없고. 어, 아유, 진짜. 얘랑 팀 못 해먹겠네, 진짜. 아유, 씨.
혼나고 있어.
함께 들어갑니다.
혼나고 있어.
아, 개 재밌네, 진짜.
개웃기네.
아유, 진짜.
아, 진짜 개웃기네.
씨, 먹태 같으라고, 진짜.
그래서 너 하나라도 안 들어가면 파산이야.
야.
어?
아유.
오잉?
안 돼.
나.
개.
짱돌 너가 들어가면 되지 뭐.
아, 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용.
개.
아, 아씨.
네.
좋아.
마유 잡는 거야.
오!
거리요.
제발 개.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아우!
다행, 다행이다.
거리요.
아우, 아까워.
목숨 부지하기.
어서 가.
백도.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도.
도 나오고 백도 나와라. 아. <laughs> 백도 나와라.
네.
자, 들어갑니다.
백도.
도귀신.
아우, 아까워.
아!
들어갑니다.
도귀신.
아, 나 진짜.